상구보리. 아, 네. 우와. 아이고, 오늘도 또 열심히 하루를 맞이합니다. 지금 시간은 오늘은 좀 늦게 제가 나가는데 9시 40분이고, 뭐 늦게 나가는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오늘 약속 시간이 그렇고요. 오늘은 렉서스 ES350 모델을 그냥 검수만 하러 갑니다. 일단은 고객님도 부산에 계시고 차도 부산에 있기 때문에 오늘은 검수만 해서 차가 이상이 있는지 없는지, 물론 뭐 제가 <laughs> 이상이 있는지 없는지 점검하는 정비사는 아니지만 이 차가 이 가격으로 구매 가치가 있는 차량인지 아닌지를 봐드릴 겁니다. 그리고 제가 차를 확인한 다음에 이상이 없고 구매 가치가 있는 차량이라고 하면 고객님한테 이제 구매 오케이 사인을 구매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라고 하면 고객님이 이제 가셔가지고 차량을 출고할 그럴 계획이 있습니다. 그리고 뭐 부산 내려간 김에 아시는 분, 지인분 사무실에 들러서 커피 한 잔 이렇게 얻어먹고 뭐 등등, 또 차들도 몇 대 볼 거 있거든요. 좀 보고 그렇게 돌아올 생각입니다. 역시 제 차는 할아버지 차 소나타입니다. 수동운전은 언제나 언제나 즐거운 수동운전. 클러치 상태가 좋지 못해요. 그러니까 클러치가 지금 이제 보면 디스크, 그러니까 클러치가 클러치 부속을 구성하는 이게 크게 그 클러치 디스크가 있고 그 디스크를 눌러주는 압력판이 있는데 그 압력판 상태가 좋지 못합니다. 압력판이 좀 떨고 간헐적으로. 뭐 아무튼 다음 주에는 작업을 할 생각입니다. 출발하겠습니다. 저는 항상 내려갈 때는 계단을 이용합니다. 전에 근무하던 이사장님께서 항상 강조하셨던 것이기도 하고, 또 이렇게 될 수 있으면 몸을 움직이는 게 요즘 현대인들은 그 에너지 인풋에 비해서 아웃풋이 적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될 수 있으면 먹는 만큼 많이 움직이는 그런 일상생활 속에서 습관을 기르는 게 건강한 생활을 영위하기 위한 그 첫 걸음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야기를 마치고 이제 저도 차를 바로 갑니다. 어느 방향이지? 이쪽인가? 이쪽인가 보네요. 아, 저기 부산 벤처 뭐 제가 <laughs> 정식 명칭을 확인을 못했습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이게 뭐지? 네, 아무튼 여기 벤처, 여기 사상구 삼락동이죠. 행정구역으로 삼락동에 위치한 뭐 벤처 무슨 지원센터인가 뭐 아무튼 그런 곳입니다.
연속 커브에 주의하세요. 도심 고속도로에 진입하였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이제 예전에 그 렉서스 LS460 long body 그 판매하셨던 그 고객님이시고, 또 마침 저하고 같은 동네에 사시거든요.
전좌석 안전벨트를 착용해주세요.
그 고객님께서 그렇게 인연을 맺어가지고 그분도 그 고객님도 차를 엄청 좋아하세요. 차를 좋아하시고 저와 이제 차를 보는 코드가 약간 좀 비슷한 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또 차를 바꾸려고 하시는데 타시던 또 렉서스 LS460을 판매하시고 뭐 잠깐 도요타 캠리 타시다가 또 지금 또 그 카테고리에 있는 차량들을 보고 계십니다. 보고 계셔서 이제 차를 좀 골라보자, 한번 잘 무슨 차를 사야 되겠노, 그렇게 하셔가지고 지금 이제 고민에 고민의 연속을 계속 하시다가 그냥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뭐야 이쪽인가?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심플하게 단순하게 생각하시자. 자동차라는 게 구매라는 게 그런 것 같습니다. 이게 사실
약 1km 앞 터널 출구입니다.
괜히 스파크를 보다가 그랜저를 사 간다는 말이 빈말이 아닐 정도로 차를 자꾸 보다 보면 예를 들어서 예산이 처음에 생각했던 예산보다 조금 올라간다거나, 혹은 그냥 처음에는 경차를 생각했는데 뜬금없이 full size SUV, 그것도 가솔린 SUV를 산다거나 그런 경우가 적지 않죠.
통행요금은 500원입니다. 하이패스 2 차로입니다. 30km 이하로 서행하세요.
비단 이제 저를 봐도 제 생뚱맞게 이 소나타 NF 소나타 트랜스폼을 왜 샀겠습니까? 저 같은 경우도 그렇거든요. 이게 <laughs> 이제 저는 엄청나게 저 스스로를 잘 아는 거죠. 정말 마음에 드는 차가 없었기 때문에 막 아무거나 지를 것 같아서 저는 일단은 이 차를 산 겁니다. 그래서 이제 사실 이 차도 사가지고 그냥 탔어야 되는데, 전 그게 안 되더라고요. 고칠 때 <laughs> 고쳐야 된다. 다음 주 월요일 날 또 오박사 카센터 가가지고 클러치 세트 교환할 거거든요. 사실 클러치가 슬립이 나거나 하진 않습니다. 단지 이 느낌이, 오페라 실린더 쪽의 느낌이 조금 이제 저는 그 산뜻한 느낌을 느끼고 싶고, 또 이 클러치 페달의 이제 담력이 이제 앞에 안에 실린더의 그 압이 일정하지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담력이 좀 약간 가변적이거든요. 담력이 좀 변해요. 그래서 그리고 이제 이 차에 뭐 머플러하고 뭐 뒤에 크로스 멤버까지 교환하고 뭐 하체 부속 다 교환하고 해줬으니까 이 차는 좀 오래 타야죠. 연비는 너무 만족합니다. 10,000원에 약 140km 가까이 탑니다. 물론 제가 이 깃털 신공 뭐 이런 거 잘 하거든요. 저는 뭐 일상주행에서는 천천히 연감운전을 하기 때문에. 그리고 수동이 이렇게 언덕길 출발이 항상 부담스럽습니다. 언덕길 출발은 항상 제가 수동 운전을 오래 했음에도 불구하고 항상 부담이 있습니다. 뭐 부담이 있다고 해서 무섭다거나 겁난다거나 피하고 싶다거나 그런 건 아니지만, 아무튼 아마 그 고객님이 한테 제가 추천하고 있는 차는 볼보 S60, 그리고 13에서 한 15년식 정도, 그리고 링컨의 MKS 그 모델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두 차종 다 실제로 차를 몰아보거나 혹은 소유해서 타보면 만족도가 높은 차량 중에 하나거든요. 그래서 그 차를 권유를 드리고 있고, 아마 이번 주까지 차량 선정을 완료하면 다음 주에 차를 출고하는 것으로 그렇게 일단은 계획을 잡고 있습니다. 이 차의 변속감은 정말 엘리사하고 흡사합니다.
잠시 후 백양터널 진입입니다. 주행차로를 유지하세요.
그리고 이 소나타가
터널 길이는 약 2.4km입니다.
붕붕 뜹니다. RPM이. 그러니까 많이 뜨는 건 아니고 미세하게 그 RPM이 클러치를 밟을 때 붕, 보통 클러치를 밟으면 RPM이 좀 떨어지는데 클러치를 밟을 때 붕, 약간 한 100 RPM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지만 한 100 RPM 정도 이렇게 뜹니다. RPM이. 그게 왜 그런지 모르겠습니다. RPM 보상, 일종의 rev matching 개념으로 RPM 보상을 하는 건지, 뭐 요즘은 워낙 이제 전자제어가 발달되어 있고, 잘 모르겠습니다. 이 차는 이제 LPG 차량이죠. LPG 차량인데 제가 이제 전기차 오너였지 않습니까? 지금은 전기차를 타고 있지 않지만 전기차 오너 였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LPG, 저는 이제 워낙 주행거리가 많으니까 어제 같은 경우도 대구 다녀오고 어저께 같은 경우는 하루에 한 300km 정도 탔거든요. 그 전날은 또 100 몇십 킬로 탔고 오늘 같은 경우도 지금 한 50km는 탔고 오늘도 100km 이상 탈 것 같은데, 그러다 보니까 저는 거의 매일 가스 충전을 합니다. 뭐 거의 뭐 10,000원, 뭐 12,000원, 8,000원, 뭐 16,000원 이런 식으로 충전을 하는데, 확실히 LPG 충전에 대한 압박이 있습니다. 생각보다 LPG 충전소가 그렇게 많지는 않거든요.
약 2km 앞 신청 터널 방면으로 우측의 도시고속도로 출구입니다.
주유소처럼 거의 뭐 그냥 구에 좀 과장해서 얘기하면 그러니까 자주 다니는 대로에 각 구마다 한 포인트씩 있다 이렇게 생각될 정도로, 물론 그렇다는 게 아닙니다. 더 많이 충전소가 있죠. 근데 이제 보통 자주 다니는 길에 근처에 한 구에 하나씩, 뭐 중구로 통과하면 중구에 하나, 뭐 해운대구 가면 해운대 하나, 이런 식으로 있거든요. 체감적으로는. 그렇다 보니까 오히려 차라리 고속도로 시외 주행을 나갈 때가 오히려 LPG 접근성이 더 좋은 것 같습니다. 무슨 말인고 하면 이제 항상 LPG 충전소가 보이면 충전을 합니다. 한 칸이 남아있건 혹은 한 칸을 썼건 간에 LPG 충전소가 보이면 LPG 충전을 합니다. 예전에는 그러지 않았습니다. 제가 전기차 타기 전에는 그냥 뭐 거의 불 들어오는 거 다 될 때까지 그냥 타다가 충전소 찾아가지고 가고 했는데, 요즘에는 확실히 그냥 충전소 보이면 충전하고, 전기차가 그랬거든요. 전기 충전 뭐 보이면 그냥 가서 충전하고, 시간 있을 때 충전하고, 이제 LPG 역시 생각보다 그런 충전의 압박, 충전의 불편함은 일반 가솔린이나 디젤 비해서 확실히 불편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약 1km 앞 신청 서면 방면으로 우측의 도시고속도로 출구입니다.
근데 뭐 LPG 차를 운영하면서 가장 좋은 환경은 이제 집 주변에 LPG 충전소가 있는 거죠. 그러면 이제 나갈 때 충전을 하거나 혹은 들어올 때 외출 나갔다가 복귀할 때 충전하거나 이런 자기만의 루틴을 가질 수 있으니까 그런 거는 이제 좋은 것 같습니다.
오른쪽 커브에 주의하세요. 잠시 후 우측의 도시고속도로 출구입니다. 오른쪽 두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
처음에 이 페달의 간격이나 이제 이 미션, 이 지금 차는 수동 기어 조작을 급하게 할 수 있는 차가 아닙니다.
약 500m 앞 시속 50km 구간입니다.
좀 느긋하게 기어 변속도 하고 해야 이게 약간 클러치가 붙는 느낌이나 그 다음에 이 기어가 들어가는 이 싱크로의 느낌, 이런 부분도 다 그냥
왼쪽 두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 약 700m 앞 계금주공항에서 교차점에서 신청, 경찰청 서면교차로 방면으로 좌회전입니다.
급하게 이제 기어를 때려 넣다가는 약간 데미지가 올 것 같은 약간 그런 헐렁한 느낌이 있고, 앞에 G90 운전 습관이 그렇게 좋지 않네요. 생각보다 이 기어가 탄력이 좋습니다. 오, 좋습니다. 이런 느낌 생각보다 괜찮은데요. 벨로스터 N이 약간 이런 느낌이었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현재 13도, 어저께 이제 부산 날씨는 16도, 최고 기온은 16도를 찍었습니다. 봄이죠. 지금도 지금 13도인데 지금 창문을 열어보면 지금 시간 11시인데 좀 이따가 이제 낮에는 봄, 곧 이제 운전할 때는 반팔을 입어도 이상하지 않을 정도인 것 같습니다. 지금 보러 가는 차는 렉서스 ES300, ES350 모델입니다. 이 차는 보통 이제 대부분의 차량이 ES300H 하이브리드 모델로 팔려나갔던 차량이죠.
잠시 후 시속 50km 구간입니다.
일반 자연흡기 3.5L V6 모델은 그렇게 판매량이 많지 않습니다. 하지만 당연히 ES300H 하이브리드 모델보다는 3.5L 자연흡기 엔진이 더 질감적인 면에서 출력이라든지 모든 면에서 좋죠.
약 300m 앞 목동주공아파트 4 교차점에서 차로 방면으로 회전주의 구간 통과 후 좌회전입니다.
단지 연료 효율성이 이제 떨어진다는 점, 그런 점에서 렉서스를 특히 ES 모델을 사는 주요 고객층의 성향과 하이브리드의 특징은 잘 맞물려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하이브리드 모델이 많이 팔리죠. 연비도 좋고 정숙성은 충분하리만큼 좋으니까요. 단순히 정숙성이 좋다기보다는 하이브리드 차량은 엔진이 도는 구동 시간이 상대적으로 내연기관 대비 짧기 때문에 엔진이 돌지 않은 때는 엔진 구동계 소음이 많이 없죠. 물론 고주파 소리 같은 이런 전기 장치들이 작동하는 소리는 있지만, 근데 아무튼 그런 면에서 V6 3.5L 자연흡기 엔진은 그 동력의 구성은 완성도가 매우 높습니다. 단지 연비가 좀 떨어진다는 것 외에는 완성도가 매우 높습니다. 부드럽고 출력도 좋고요. 그 다음에 내구성도 좋고 좋은데
진이가 11시를 알려드립니다.
지금 이 차를 구매하시는 고객님이 타고 계신 차가 구형, 초창기 구형 2003년식 ES330, ES300 오너분이십니다. 그래서 이제 그 냉각계통에 이제 지금 트러블이 있어가지고 차를 고치느니 그냥 바꿀란다 하셔서 차를 지금 바꾸시는 거거든요.
원래는 GS 모델을 구매하시려고 하다가 갑자기 팔려가지고 이 차로 급선회를 하셨습니다. 차량 소재지는 연산동이고 지금 여기는 여기가 당감동이죠. 당감동인데 여기서 한 6.6km 정도 남았고 앞으로 한 20분 정도 있으면 도착할 것 같습니다. 도착해서 차 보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여기 연제구 매매상사에 도착했고 일단은 짐을 좀 챙겨서 지갑도 챙겨서 가겠습니다. 이 차 말고 이제 GS, 네, GS 모델하고 조금 이제 고려 중인 게 있어서 그런 걸 많이 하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차는 이게 뭐 이상이 있을 지금 주행거리나 그런 건 아니니까.
아니요, 없죠. 예.
근데 뒤에 펜더 쪽이 조금 이제, 네.
걸리는데 뭐 앞쪽이 아닌 뒤쪽이기 때문에 저희들도 큰 의미를 안 두거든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근데 위에 펜더가 감가가 크니까 이거 PK는 두 개 있습니까?
예, 하게 돼 있어요.
있고 이렇게 잘 나오고,
당연히 그러니까 제가 그 가격에 내놔줬어요, 말씀드리면.
예, 그렇죠. 그리고 이게 이제 좀 상대적으로 비인기잖아요. 이게 하이브리드가 많이 나가는 차. 당연히 사고는 없고, 오일은 출고해서 한번 갈아라고 하면 될 것 같고, 그거 그럼 얼마까지? 오일도 괜찮네.
저희 나쁘지 않을 겁니다. 사실 얼마 안 됐어요.
네네. 네, 안녕하십니까. 이 차는 2013년 6월 출고된 렉서스 ES350 슈프림 모델입니다. 완전 무사고 차는 아니고, 운전석 뒤쪽 리어 펜더 그리고 운전석 측 도어 두 개가 도장이 있는 차량입니다. 반면 나머지 좌측 쪽에는 수리가 없고, 실내외는 상당히 준수한 상태의 그런 차량입니다. 13년 6월 그 다음에 6만 킬로임을 감안했을 때는 특별히 흠잡을 곳을 찾기가 힘든 그런 차량 중에 하나고, 이 차는 보통 주류인 렉서스 ES300H와 다른 점은 6기통, V6 6기통 차량이라는 점이죠. 그런 점에서 정숙성이나 주행 질감 면에서 얻는 만족도는 훨씬 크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차는 일단은 지금 점검은 다 했고요. 고객님한테 방금 고지를 드렸고, 아쉬운 점은 타이어 상태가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닙니다. 1년 정도 타실 수 있을 정도의 상태이고 신차 출고 타이어로 미루어 짐작됩니다. 6만 킬로 타셨으면 많이 탔고, 일단은 트레드보다는 일단 연식 타이어도 오래 타면 이제 기름기가 빠져가지고 좀 경화가 됩니다. 그래서 타이어는 교환하시면 될 것 같고, 엔진 오일은 최근에 교환하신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엔진 오일은 한 3,000km 정도 더 타시다가 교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오늘 상대적으로 미세먼지가, 초미세먼지가 많은 날인데 이렇게 겉으로 보기에는 하늘이 맑아 보이네요. 아무튼 렉서스 ES350 아주 좋은 차죠. 부드럽고. 저는 오늘 ES 소개는 마무리하고 고객님이 이제 직접 오셔서 출고하시기로 그랬습니다. 시승기를 찍지 못해서 좀 아쉽지만 그래도 좋은 차량 구입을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차는 지금 다 보고 복귀합니다. 차 상태는 준수합니다. 단지 이제 오른쪽 리어 펜더에 사고가 있는데요. 저게 저의 이제 미루어 짐작해 보면 이제 어떤 충격, 그러니까 사고로 인한 교환이라기보다는 이제 좀 긁힘, 그러니까 큰 충격 같아 보이진 않습니다. 그냥 단순 접촉 사고나 혹은 주차하면서 좀 이제 어떤 오염이 있지 않을까, 오염이 아니고 뭐 손상이 있었던 게 아닌가라고 생각될 정도로 차량은 저는 이제 보통 이제 리어 펜더 교환은 후방 추돌 사고로 인한 저 르노 클리오 예쁘다. 후방 충돌로 인한 사고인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보통 이제 리어 펜더가 교환이 됐다고 하는 차는, 아, 죄송합니다. 교환이 됐다고 하는 차를 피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보통 후방 충돌이 큰 경우에 이제 리어 펜더의 교환까지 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근데 지금 저 차는 리어 펜더는 교환이고 우측 도어가 앞도어랑 리어 그 뒷도어가 판금이 있는 것을 볼 때, 이렇게 어떤 그러니까 선형으로 인한 손상, 이렇게 쭉, 쭉 끄였다. 그래서 좀 날카로운 물체에 끄이거나 혹은 아니면 그 면 쪽으로 이제 충격이 있거나 했을 텐데, 아무튼 후방측 충격은 아닙니다. 리어 트렁크 후드도 멀쩡하고
오른쪽 커브에 주의하세요.
뭐 왼쪽 리어 펜더도 손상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 맥도날드를 그냥 지나칠 수 없죠. 오늘은 지금 시간이 12시 8분 점심시간이긴 한데, <coughs> 아, 잠시만 나중에 어떻게 해결하고 일단 커피만 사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참 로스트 커피.
안녕하십니까. 도와드리겠습니다.
로스트 커피 라지 하나 부탁합니다.
따뜻한 커피 라지 맞으시면 주문하시고 앞쪽으로 와주세요.
네네. 감사합니다. 아, 이제 날씨가 덥다. 시동 꺼질 뻔했네.
따뜻한 커피 라지 하셔서 2,000원 결제하겠습니다.
아, 네.
돈 영수증 드릴까요?
아니요, 필요 없습니다.
그 카드 받으시고 앞쪽 부스로 가세요.
감사합니다. 아, 로스트 커피는 참 언제 먹어도 질리지 않습니다. 창원으로 가야 되겠어요.